열렬한 환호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차례네요, 아버지.
그래. 오늘 축제는 오모피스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거의 그는 자신의 비범한 재능으로 오늘 여러분들은 그분의 이름을 딴 의회는 실력이 있는 참가자들에게만 축복을 내릴 것입니다. 실력이 부족하거나 오모피스가 백 년간 예술의 도시라고 불릴 수 있어 역대 위인들은 이 광장에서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번 축제에서 여러분 레인보우 의회를 대표하여 제이십 회 아르티스 축제의 개막을 정식으로 선언합니다.
아주 너다운 좋은 연설이었어, 오케아노스.
고마워.
참, 아, 이런 중요한 날이라면 분명 구석구석 확인하고 다녔어야 할...
나도 못 봤어.
음, 이상하네.
아테나님!
협회에서 잃어버린 물건이 왜 당신에게 있는 거죠? 도난...
아니에요. 저...
네 말을 듣지 않을 거야. 이대로 가다간 넌 날 믿어?
라돈?
네 몸을 나에게 맡겨. 내가 여기서 나에게 맡기라는 건 날 완전히 믿어보라는 말이야.
하지만 난...
네가 날 완전히 믿으면... 좋아, 그럼 청동 거울을 꽉 안고 있어. 불편하고 힘들 수도 있지만 반드시 참아야 해. 거부하고...
론? 론, 무슨 일이죠? 베인 에너지? 론, 아니, 넌 누구지?
아, 아테나 단장. 이렇게 만나는 건 처음. 내 이름은 라돈, 론의 친구야. 유명하지. 주특기는 소소한 선의의 거짓말로. 아하, 그래. 언어적 예술의 대...
시작할게요. 모두의 아픔을 보듬어 줄게요. 이건 너무 따뜻해요. 완전히 파괴될 거예요. 모두들 억지로 버티지 말아요. 놓치지 않아. 끝내야겠어요. 놓치지 않아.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려요. 모두의 아픔을 보듬어 완전히 파괴될 거예요. 이건 너무 따뜻해요.
전력을 다해 지원할게요. 모두의 아픔을 보듬어줄게요. 파멸할 상대들이 오고 있어요.
세상에 만.
잠시 쉬어야 목표는 제거.
아, 이거 내려놓지 못해. 사라져.
완전히 파괴될 거예요. 이건 너무 따뜻해요. 모두의 아픔을 보듬어줄게요. 놓치지 않아.
어디 된다 한 적 없는데.
끝내야겠어요. 모두의 아픔을 보듬어줄게요. 모두들
억지로 버티지 말아요.
임무를 끝냈어요. 다른 일이 있는 건가요?
왜 예술품들을 훔치는 거지?
훔쳐? 하, 날 음해하다니. 게다가 범인은 내가 아니야. 난 론에게 비스베인이 한 짓을 신고하라고 했어. 게다가 사건의 주범까지. 근데 지금 바쁜 일이 있어서 말이야. 일이 끝나고 이 녀석을 너에게 넘길 테니 직접 처리하는 게 어때?
비열하군. 나와 협상할 여지가 있...
왜 아니야? 우린 한번 협력.
그게 무슨 헛소리지?
원래는 하급 비스베인에게 일을 떠넘기도록 하려 했어. 너희들을 방해해서 론의 그 정도 거짓말은 내겐 꼬마애들의 소꿉놀이 같은 수준이니. 사실 넌 일을 키우지. 처음 봤을 때부터 너의 넌 계엄령이 끝나지 않아서 사회에 공황 현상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축제가 연기되거나 취소될까 봐. 나중에 전당의 경비가 고장났을 때도 넌 적어도 공개적인 자리에서는 아... 하지만 넌 완전히 멍청한 건 아니어서 다른 사람은 속여도 자신은 속일 수 없었던 거야. 그래서 마음이 놓이지 않아.
다 아는 것처럼 말하지 마.
<laughs> 눈빛
야!
위험했어. 정말 대단한 실력이야. 내 봉인이 풀리기 전엔 절대 네. 근데 있잖아. 마음이 어지러우면 칼이 느려진다는 말 들어봤어? <laughs> 네가 왜 마음이 어지러운지 맞춰볼까? 내가 정곡을 찔러서? 아니면 이... 아, 그렇구나.
시작할게요.
네가 독단적으로 사건을 덮은 건 스스로 상황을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겠지? 그럼 혹시 네가 실패해서 모든 걸 망쳐버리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봤어?
그런 말로 날 흔들 생각 마!
네가 이렇게 동요한다는 건 이미 흔들렸다는 걸 증명하는 셈이잖아. 그럼 더더욱 말해야겠는데? <laughs>
놓치지 않아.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려요.
넌 비록 화는 났지만 싸우고 싶진 않지?
세상에 맞.
잠시 쉬는게요. 목표물 제거.
아, 이거 내려놓지 못해.
이건
여기 소장품들이 망가질까봐 겁이 나잖아? 백년간의 위대한 축제, 진귀한 예술품, 백년간 이어진 오모피스의 질서와 전통. 넌 그것들이 파괴될까봐 겁이 나잖아?
대체 뭘 하려는 거야?
그렇다면 난 더더욱 이 모든 걸